자, 퓨리오사 관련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퓨리오사 관련주들 뭐 포바이포부터 해가지고 DSC인베스트먼트, 토마토시스템 전부 다 일제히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퓨리오사의 영향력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오늘 포바이포가 5연상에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죠? 1연상, 2연상, 3연상, 4연상, 5연상. 자, 오랜만에 5연상 나온 종목이 지금 대한민국 시장에 나왔는데, 자, 이 퓨리오사 관련된 임팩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지금 한 가지 말씀드리면, 지금 퓨리오사 AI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일단은 엔비디아 칩에 견줄 정도로 성능을 보여준다. 그죠? AI 반도체 칩에서 퓨리오사 AI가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 그러면서 메타가 인수를 하려고 했어요. 그 스토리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1조 원을 넘는 금액을 불렀는데 1조 2천억 정도에 육박하는 그 돈을 불렀는데 거절했어요. 그죠? 우리는 1조가 당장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그 1조 이상의 가치, 1조, 2조, 10조 이상의 가치를 우리가 바라보고 독자적인 AI 칩을 개발하겠다. 우리 AI 칩에서 그냥 엔비디아랑 뭐예요? 맞다이 뜨겠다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가 독점 체제죠. 엔비디아가 독점 체제고 거기다가 경쟁 체제가 이제 AMD 뭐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거기에 퓨리오사 AI가 끼는 거예요. 퓨리오사 AI가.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업이. 그죠? 근데 퓨리오사 AI가 상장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올라가는데 오늘 보실 관련주는 포바이포랑 뭐예요? DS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뭐 토마토 시스템도 있지만 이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볼 거예요. 그래서 관련해서 오늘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포바이포가 왜 올라가냐, 이거를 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딱딱 주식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먼저 좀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볼 건데, 자, 우선은 퓨리오사 AI가 주목받는 이유가 있죠. 그죠? 이거를 좀 보면은 바로 레니게이드, 퓨리오사에서 만든 레니게이드가 2세대 AI 가속기입니다. 자, 엔비디아의 H100과 비교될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데 전력 효율은 더 뛰어나요. 왜냐하면 결국에 AI 반도체 칩의 가장 문제점이 뭐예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대규모 전력망의 인프라가 필요하다라는 거. 이게 문제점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AI의 산업이 활발해지면서 미국도 대규모 전력 인프라를 싹 다 교체하려고 하고 있죠. 노후 인프라 교체하겠다 해가지고 교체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를 드리고 있어요? 50% 정도의 어떤 부분을 비중을 교체하는데 900조를 씁니다. 어마무시한 규모죠. 100% 다 싹 다 갈아치우려면 1800조 든다는 얘기예요. 자, 그만큼 대규모 전력 인프라가 필요한 상황에서 전력 효율까지 관리를 했다라는 거는 퓨리오사 AI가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 퓨리오사 AI는 삼성전자랑 AMD 출신의 백준호 대표가 이끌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뭐라 했죠? AMD. 그죠? 엔비디아의 대항마. 근데 엔비디아한테 사실 게임이 안 되죠. 근데 이쪽에 기술력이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메타가 퓨리오사 AI를 인수를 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독자적인 성장을 선택을 했고, 거기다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그 대선 출마 대표가 뭐예요? 퓨리오사 AI를 첫 일정으로, 공식 첫 일정으로 방문을 했죠. 대선 출마 관련 공식 첫 일정으로. 자, 그래서 퓨리오사 AI가 정책 수혜주로도 지금 엮여 있어요. 자, 그러면 퓨리오사 AI가 지금 비상장 기업이잖아요. 비상장 기업. 그러다 보니까 직접 투자가 불가능해요. 그럼 관련 상장 기업들이 있겠죠. 어떤 게 있어요? DSC인베스트먼트, TS인베스트먼트, 뭐 포바이포, 거기다 토마토 시스템, 그리고 제가 오늘 공개하지 않는 비공개 종목이 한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비공개 종목이 한 종목이 있는데 얘는 뭐예요? 포바이포만큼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냉정하게 얘기하면 대장주는 DSC 인베스트먼트가 대장주예요. 왜? 퓨리오사 AI의 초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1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죠? 지분을 가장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상장 기업이 지금 그 직접적인 상장 기업이 없을 경우에 퓨리오사 AI가 상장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지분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기업이 대장주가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냉정하게 얘기하면 대장주는 얘인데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건 누구예요? 포바이포죠. 그죠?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대장주가 있고 그 밑에 기술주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지분 투자랑 엮여 있는 거는 얘네 두 개예요. investment 회사. 얘네 두 개예요. 그러면 얘네가 이제 DSC 인베스트먼트가 대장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죠? 얘는 후속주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기술주가 이제 나와요. 기술주. 근데 포바이포가 그 시작을 날린 거예요. 그 시작. 그죠? 퓨리오사랑 엮여 있는 기술주가 하나밖에 없을까요? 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먼저 움직였다고요. 이해가 되셨죠? 얘가 먼저 급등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포바이포의 후속주가 또 있어요. 퓨리오사 AI 관련 기술 후속주가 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그거를 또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거를 좀 먼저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포바이포랑 DSC 인베스트먼트 설명하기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딱딱도사 비공개 스페셜 추천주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종목? 퓨리오사AI 후속 대장주를 준비했어요. 자, 포바이포를 오늘 분석을 할 거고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DSC인베스트 분석할 거예요. 그 전에 이 땡땡땡땡 한 종목 더 있다는 거예요. 기술주인데 이 종목도 최근에 수급이 심상치 않습니다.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포바이포 마냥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림을 다 만들어 놨어요. 세력들의 수급이 강력하게 바닥에서 들어왔다. 그래서 500% 상승이 예상되고 있고요. 그렇죠? 주가는 올라왔으나 지금 눈치 게임하고 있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기술주 중에 포바이포만큼 몇 연상 나올 수 있는 종목 또 나온다. 왜? 그 이유가 뭐예요? 지금 퓨리오사가 끝나지 않았거든요. 메타 거절한 퓨리오사AI 3세대 AI 칩 준비 중에 있다. 인수 제한 거절, 독자적 AI 칩 개발 양산하겠다. 그죠? 2세대 AI 가속기 RNGD, MS 애저 마켓플레이스, MS 애저가 누구예요? 마이크로소프트예요. 마켓플레이스에 출시한다. TSMC, 퓨리오사AI 투자 검토 중, 엔비디아 천하 균열 생기나. 이런 얘기 나오고 있죠. 이재명 AI에 100조 투자하는데 이재명 대권 주자가 첫 일정이 퓨리오사 AI를 방문했습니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중요한 거 뭐예요? 퓨리오사 AI가 끝나지 않았다. 계속 주목을 받을 거다. 정책 수혜주로도 엮여서 주목받을 거고, 기술적으로도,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눈독을 들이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계속 관련주로서 엮여가지고 주가가 테마주로서 엮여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빅테크 기업들이 이거를 실제로 인수를 못해도 돼요. 인수하고 싶어하는 어떤 마음들, 협력하고 싶어하는 마음들, 이것만 계속 보여주더라도 퓨리오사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지금 독점을 하고 있는 어떤 그 시대를 균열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5월달, 6월달, 7월달까지도 계속 주목받을 수 있는 게 퓨리오사AI 관련주고, 그래서 제가 비공개 스페셜 퓨리오사AI 후속주를 한 종목을 드릴 거예요. 지금 4x4에 대해서 매수를 못했거나 아니면 매수를 했지만 곧 매도 계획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후속주로 노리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우리 딱딱주식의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제 후속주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6591-6974 번호로 퓨리오사라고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비공개 스페셜 종목 퓨리오사AI 후속주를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답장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 저한테 퓨리오사라고만 010-6591-6974번으로 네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AI 후속주 바로 한 종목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퓨리오사AI를 보실 건데, 지금 그러면은 포바이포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자, 오늘 상한가 얼마나 잠겼습니까? 아직 장이 마감이 된 건 아니에요. 3시 반까지 봐야 돼요. 36만 9천 주 정도 잠겨 있네요. 36만 9천 주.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36만 9천 주 곱하기 22,250원 얼마요? 8억 2천, 82억 정도. 82억 정도가 걸려 있네요. 제가 한 1시간 전에 봤을 때는 75억이었거든요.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자, 이면 상한가가 세게 잠긴다는 얘기거든요. 세게 잠길수록 내일 출발도 세겠죠. 그죠? 만약에 이게 장마감 때 3시 반 때 만약에 100억 이상으로 잠긴다. 그러면 내일 장 초반에도 10%, 15% 세게 출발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100억 이상으로 잠기는지를 일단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얼마? 2,400억이란 말이에요. 2,473억. 유통비율이 71.6%면 얼마예요? 1,770억 정도가 유통비율로 풀린 거예요, 지금. 그죠? 유통 물량으로. 그러면 1,770억 중에 지금 81억 정도가 상한가 물량으로 잠겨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은 상한가 대기 물량으로 걸려 있는 거죠. 대기 물량. 엄연히 말하면 대기 물량으로. 자, 그러면은 한 100억 정도가 걸리면은 뭐예요? 내일 장 초반에 빵 쏘면서 갈 수 있겠죠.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지만 100억 정도면은 장 초반에 충분히 쏘고도 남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오연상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계속 올라갈 수는 없어요. 대신 뭐예요? 한번 꺾였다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한번 꺾였다가. 이해가 되셨죠? 자, 한번 올라가다가 한번 꺾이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근데 꺾였을 때 얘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뭐예요? 지금 일단 정책 관련주로 퓨리오사가 엮여 있고, 그리고 이재명 그 대선 주자가 얼마예요? 100조 원. 100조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 나왔거든요.
나오죠. 그죠? 이거 아마 오늘자 기사일 거예요. 그래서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 나왔고, 그죠? 거기다가 퓨리오사AI 방문까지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정책 관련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이게 정책 그 대선이 언제예요? 지금 6월달 예정하고 있죠. 6월달, 7월달. 그러면 이런 흐름을 봤을 때는 한번 꺾였다가 다시 5, 6월달, 5월달쯤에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죠? 지금 당장 꺾인다는 게 아니에요. 좀 올라가다가 꺾였다가 5월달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이런 패턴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DSC 인베스트먼트는 어떻게 볼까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사실상 대장주라고 했어요. 왜? 퓨리오사 AI의 지분을 10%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내용과는 별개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죠? 정치 테마뿐만 아니라 퓨리오사AI 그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퓨리오사 AI가 상장하기 전까지는 계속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 퓨리오사가 상장이 안 돼 있으니까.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투자하는 게 가장 안전하거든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주가를 딱 보시면은 한번 쫙 올라왔다가 정책이 왔고 또 올라갔어요. 어떻게 보면 이 파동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엘리어트 1파동의 형태까지는 아니지만 엘리어트 1파동처럼 올라와서 눌려주고 3파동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건데, 자, 중요한 건 뭡니까? 보통 엘리어트 파동은 소파동이라는 게 존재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하나 A, B, C 파동 만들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작게 그리면 이렇게 A, B, C 파동, A, B, C 파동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엘리어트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지금 이 DSC 인베스터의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에 소파동 꺾이는 게 없어요. 그렇죠? 소파동이 안 보이죠? 그러면 이거 뭐예요? DSC 인베스트. 이게 지금 1파동의 소파동이라는 거예요. 소 1파, 소 2파, 그죠? 소 3파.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거 소 4파, 소 5파 가는데 이게 엘리어트 1파동이라는 거예요. 엘리어트 1파. 그 다음에 ABC 파동 오고, 그 다음에 엘리어트 2파동 옵니다. 아, 엘리어트 3파동. 그죠? 3파동 어떻게 나와요? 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았다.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소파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만들고 뭐 A, B, C 파동 만들고 지금 이 자리가 어디예요? 아직도 요 정도 진행하고 있다. 요 정도. 하나 더 이렇게 가는데, 그죠? 요 정도밖에 안 왔다라는 거예요. 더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열려있다. 엘리어트 파동으로 봤을 때는. 이해가 되셨죠? 소3파가 지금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소3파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자, 그래서 이 눌림목 자리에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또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고, 지금 소삼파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 보고 있어요. 눌림목 자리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소사파로 눌려주는 자리가 이런 식으로 오겠죠. 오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 자리 올 거고, 이런 식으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5일선 자리를 계속 추세를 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5일선 자리 안 깨지면은 우리가 여기서 좀 더 눌림목 자리 이후에 조정 이후에 갈 수 있다라는 거 인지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퓨리오사AI 관련 기업들은 지금 계속 좋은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LG 엑사원에도 공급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죠? DSC 인베스트 기존 주주도 더 투자하겠다. 퓨리오사AI 투자 유치 900억으로 증액한다. 그죠? 기업 가치가 9천억 이상이에요. 기관 투자자 수요가 엄청나게 미친 듯이 몰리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가. 그죠? 어디로? 퓨리오사 AI와 또 DSC인베스트먼트. 기존 주주도 더 사겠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관련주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포바이포, 퓨리오사 AI와 손잡고 영상 AI 시대에 연다. 지금 기술주들이 AI 관련해서 영상 나왔으면 또 뭐 있어요? 음성 나올 수 있죠. 그죠? 음성 나오고 공간 관련 지각된 그런 내용도 나올 수 있고. 왜? 퓨리오사가 결국에 독자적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겠다. AI 반도체, AI 기업으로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관련 value chain 기업들이 달라붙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딱도사가 얘기했던 AI 후속 대장주가 한 종목 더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퓨리오사랑 직접적으로 컨택이 되고 있는 기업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포바이포가 전부가 아니다. 포바이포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이 기업이 후속 대장주가 될 것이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500% 상승 가치가 열려있고 이 종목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비공개 스페셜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6591-6974번으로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비공개 스페셜 종목 퓨리오사AI 후속주를 답장 문자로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퓨리오사라고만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